세상에서 처음 나오는 first in class가 있고 한국에도 발매 나온 게 발매가 된다 그러면
흐름으로 흘러가면서 반응이 되는 그런 시스템.
잘하면 이제 올해 안에 런칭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합성 그 연구를 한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관계가 되는구나. 기초과학으로 저희가 이 아이를 진행을 했고요. 물질 탐색 이후에 얻어진 걸 가지고 그 어떤 어떤 그 냄새라든지
신약 연구소는 여기 말고 저희가 수원에 성민학
우리나라 제약업계 대지 정도나 됩니다.
저희 연구 더 보유하고 있는 연구 인력이 총원 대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유틸렉스의 한종욱입니다. 이번에 상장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자리를 함께 해주신 하나만 농기원하고
제약바이오 산업은 새로운 일자리와 부가가치 창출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는 미래 먹거리 산업이자 의료기술과 의약품을 개발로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책임지는 핵심 산업입니다. 이런 산업에 발을 디딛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로 글로벌 제약기업으로 한층 도약할 수 있도록 애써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정부도 핵심 성장 정책 추진 및 규제 혁신 등으로 적극적으로 여러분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로는 한강 강변에 수백 년 도시가 한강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상당히 존경하는 이 그 생명을 존경하는 또 중요하고 생명 건강을 봤을 때는 가장 천연 하나만 가지고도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라 양질의 일자리를 비롯해서 상당히 지역에서 일자리 지역들이 엄청난 노력을 했다는 것. 진짜 아까 말씀드린 진짜 열심히
어, 차지하는 비율은 절반을 넘을 정도로 어, 활발한 편입니다.